안녕하세요, 꼬맹이입니다. 음, 제가 이번 주에 댄스팀 공연 때문에 어, 오늘 연습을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와. 그래서 일단 연습실로 가볼까요? 고고. 지하철을 타러 왔어요. 네, 이제 지하철 타고 대구역을 갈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가서 봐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또 인사하네? 음? 연습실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와, 연습실. 연습실이에요. 일단은 제가 아직 같이 연습하는 친구들도 안 와서 친, 그 친구들 오면은 좀 이따 봐요. 안녕. 음. 안녕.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먹물 핫도그. 어, 응? 먹물 핫도그.
내일은 치즈핫도그 들고 올게.
오, 좋다, 좋다.
좋다.
오늘은 먹물 핫도그 먹을 거예요. 괜찮.
뭐지? 제 똥개 같은 거.
와, 연기 봐. 짱이다.
먹방하는 사람 같아.
얘를 어디다 놔두면 될까?
언니야, 자. 내가 해줄게.
응.
나 배터리, 배터리.
아직 한 명이 덜 왔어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아.
아직 한 명이 덜 와서 기다려.
엄마야.
자,
It's my 고데기 스타일.
오케이. 자, 이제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여기 언니야, 씨.
일로 오세요.
예. 뭐야? 어? 뭐야?
아니다, 나중에. 나중에 딴 데 가서 해.
뜨거워요.
음, 맛있다.
맛있어? 케찹이 어쩌지 안 되네. 내일 케찹을 내가 사오고.
음. 엄청 맛있어요. 일로 와서 저랑 대화해요. 여기는 민... 어? 괜찮아요.
이?
여기는 민정이입니다.
바보가. 바보 아니야. 심한 바보가.
언니 일로 와.
아니야.
여기 와세요.
오세요.
그럴 수 없어요. 왜요?
어제는 막 하고 싶어서 난리던데.
언제?
음, 맛있다.
왜
오, 연기 봐.
근데 진짜 맛있다. 일 분, 일 분 대 왔어.
어, 연기 보이세요? 여기 연기.
일 분도 안
<laughs> 연기 심하게 보이는데?
일 분 대 왔어. 언니가 말대로.
일 분 삼십 초 대화라고 그랬는데.
아니야, 너무 뜨거워. 이거, 여기.
지연이 핫도그 어딨어?
양가.
연기.
지연이 핫도그 그 슈퍼에 냅두고 왔어.
그게. 응?
슈퍼 <laughs> 언니.
얼른 들고 와.
아까
초콜릿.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방금 뭐지?
<laughs> 누가 술, <laughs> 누가 왜 마시는 사람처럼. 뭔가
맥주 마시세요?
네.
<laughs>
해장하세요.
네. 아.
맥주를 술로 해장한 사람이 <laughs> 내일은 치즈 핫도그 먹을 거예요.
음.
치즈.
이게.
여기 제 꾸서요. 음. 빵은 안 뜨거운데 소시지가 뜨겁다.
그치. 응.
어.
아, 근데 맛있어.
아직도 연기가 나. 연기가 벌벌벌 나. 나머지 한, 한 명이 안 오네.
보고 있네.
한 명은 치즈하러 가겠습니다.
오는 거야?
맞다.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출근이라 해놨어.
응?
아?
아, 해놨어.
출근.
해. 착각했네.
지혜 허당.
음, 맛있다. 아니, 방송하면은, 방송하면서 댓글 읽기 하면서 하면은 덜 심심한데, 내 혼, 여기는 내 혼자 말해야 되니까.
응.
자꾸 헷갈리게 하시네. 어, 맛있다. <laughs> 치얼스 이지랄. <laughs>
맛있어?
아.
안, 안 먹는다며?
소세지 왜 안 먹어? 아니, 다 먹어.
뜨거워. 너 먹어.
춥다. 춥다 그냥.
핫도그.
날려.
먹물 핫도그라 먹물 맛이 아니구나. <laughs>
먹으면 안
나 먹물 핫도그라고 해서 먹물인 줄 알았어.
바보.
음.
저기 바보님이 계셔요. <laughs> 자, 이제 나머지 한 명이 올 때까지 또. <laughs> 어구, 놀래라. 일단은 나머지 한 명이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친구가 왔어요. 친구는 아니지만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웃기게 해줘.
오. 예.
이강쌤
재밌네요.
오늘 가야지.
무기송 해주세요. <laughs>
재밌네. <laughs> 왜 이렇게 웃어요? <laughs>
오자마자 웃겨주세요. 이강쌤 무기송 어때요?
저기 누웠어요.
자지 마시고요. 오늘 어디 갔어요? 화장하셨?
학원 갑니다. 학원.
음.
민낯 화장이랑 쌩얼 화장이네.
오늘만 그런 거야?
어, 일단 금요일은 여기 오고, 수요일은 학원 가고, 목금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우리 금요일 다섯 시 반이라 그랬다며.
응.
응.
그대만 해.
좀
<laughs> 데뷔 잔데.
집에서 세 시에 나.
안녕. 좀 이따 봐요. 안녕. 어.
안녕하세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이제 연습 마치고 이제 집을 갑니다. 음. 오늘도 연습도 재밌었습니다. 제, 자, 지하철에서 봅시다. 이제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슝 할 거예요. 다들 집에서 봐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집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웠어요. 음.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